안녕하세요, 장재훈TV입니다. 자, 일단 저희 이사갈 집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처음 들어오면은 방이 있어요. 첫 번째 방, 작은 방인데 좀 아담하네요. 아담하고, 자, 부산의 큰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옆에 맛있는 맛집이 많아요. 화장실도 깨끗합니다. 중간방인데 아까 본 그 방보다는 조금 더 커요. 그래가지고 그 방송방으로 쓸 겁니다. 방송방으로 이렇게 짠! 거실. 아, 이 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거실이 이렇게 큽니다. 거실이 통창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밖이 이렇게 보여요. 정리된 집이에요. 지금 완벽하게는 안 됐지만 대충 정리했어요. 자, 이렇게 이사가 이제 마무리가 됐네요. 네, 이번에는 방송방입니다. 게임 방송하는 저의 전용 공간이죠. 짜잔! 공개합니다. 그 방송하는 저 얼굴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밑에 보면 컴퓨터 보이시고 게이밍 헤드셋, 그리고 자주 보시는 이제 모자들, 예, 브롤 모자 굿즈, 그리고 배그 할 때 쓰는 모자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송할 때 쓰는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. <laughs> 명품까지는 아니고. 그리고 뭐 조명도 있고, 마이크고, 요거는 이제 패드하고 연결하는 그런 장비들이에요. 패드하고 연결해가 쓰는 장비들. 모니터는 세 대를 쓰고 있습니다. 세 대가 있어야지 여러분하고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고, 이제 웹카메라까지, 웹캠. 자, 이렇게 제가 장비에 투자해가지고 여러분하고 소통을 원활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이제 이사도 했으니까 열심히 소통 방송해가지고 1000만 유튜브, <laughs> 100만 유튜브 되겠습니다. 자, 그때까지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. 파이팅 해주시고 다음번에 게임 방송을 볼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